정멸의 문을 연 고승 자장율사. 오늘은 그가 세운 황룡사, 구층 목탑의 비밀과 신라를 지킨 호국불교의 이상을 함께 탐구합니다. 삼국유사에 따르면 자장은 당나라 오대산에서 문수보살을 친견하고 부처님의 진신사리와 가사를 전수받았다고 전합니다. 자장이 문수보살을 친견하니 보살이 이르되 황룡사에 구층 목탑을 세우면 사방의 나라들이 신라를 공경하리라 하였다. 삼국사기 또한 황룡사 구층 목탑의 건립을 국가의 존엄을 세우고 사방을 평정하기 위한 불사의 대업이라 기록합니다. 귀국한 자장율사는 선덕여왕에게 이 계시를 전하며 부처님의 법으로 나라를 지키는 호국불교의 이상을 제안했습니다. 선덕여왕은 이를 받아들여 동아시아 최대 규모의 구층 목탑을 세우기로 결심합니다. 삼국사기에 따르면 이 목탑의 높이는 약 팔십 미터, 천지의 정기를 품은 성스러운 탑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러나 이 탑은 단순한 건축물이 아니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으로 세상을 평화롭게 한다는 신라 불교의 이상을 구현한 상징이었습니다. 탑의 아홉 층은 신라를 위협하던 아홉 이민족을 부처님의 힘으로 교화하고 모든 중생이 법으로 하나 되기를 기원하는 발언을 담고 있습니다. 삼국유사는 이 탑을 부처님의 진리를 드러내는 법신불의 상징이라 전합니다. 즉 탑을 바라보는 것은 곧 부처님의 몸을 친견하는 것이자 법의 울림을 듣는 것과 같았습니다. 자장은 이 건립을 국력과시가 아닌 중생을 보호하고 나라를 지키는 수행으로 보았습니다. 그에게 호국은 곧 중생을 구원하는 큰 자비의 실천이었습니다. 황룡사 구층 목탑은 후대에도 신라의 정신을 모은 불교적 심장으로 평가받았습니다. 그곳에서 스님들은 나라와 백성을 위해 기도하며 탑을 바라보는 고요한 마음속에 정멸의 뜻을 새겼습니다. 정멸은 단순한 소멸이 아닙니다. 모든 집착과 번뇌가 사라진 궁극의 평화를 의미합니다. 자장은 이 평화, 정멸의 가르침이 탑을 중심으로 나라 전체에 퍼져나가기를 염원했습니다. 탑은 단순한 구조물이 아니라 흩어진 중생의 마음을 하나로 잇는 다리였습니다. 오늘날 탑은 남아있지 않지만 자장율사가 남긴 원력과 호국의 이상은 천삼백 년을 넘어 지금도 살아있습니다. 한 생각을 고요히 비우는 그 순간 부처님의 가르침은 세상과 나를 잇는 다리가 됩니다. 오늘 우리 마음속에 저마다의 구층 목탑을 세워봅니다. 탑을 바라보는 그 한 생각 속에서 모든 번뇌는 정멸의 바다로 흘러가고 우리 안에 잠들어 있던 부처가 깨어납니다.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다음 편 예고입니다. 다음 사 편은 자장율사의 열반으로 시리즈를 마무리합니다.